샬롬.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도 명예로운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기 소망하오니 깨달아지는 은혜, 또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용기로 가득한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살펴볼 말씀 출애굽기 30장 1절에서 10절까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막에 대한 설계 내용을 하나님이 모세에게 주고 계시는데 거의 막바지에 다다르고 있습니다. 오늘은 분향, 향을 피우는 제단에 대해서 말씀해 주세요. 1절입니다. 너는 분향할 제단을 만들지니 곧 조각목으로 만들고, 자, 그 뒤에 보면 또 그 조각목에 금으로 싸라고 말씀하세요. 성경에서 제단, 단을 얘기할 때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놋으로 마무리한 성막 밖에 있는 번제단이 있고, 두 번째로 지금 살펴본 금으로 마무리하는 성막 안에 있는 분향단이 있습니다. 자, 전자는 성막 밖에서 놋으로 싼 조각목을 놋으로 싼 단이고, 후자는 오늘 본문에서 나온 이 후자에 설명되는 이 분향단은 성막 안에서 금으로, 조각목을 금으로 싼 것이에요. 자, 어떤 연관성도 있는 것 같으면서도 또 차이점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본문은 우리 7절부터 보죠. 아론이 아침마다 그 위에서 향기로운 향을 사릅니다. 매일 관리하는 것이어서 향을 피우는 것이죠. 아침과 저녁 때때마다 관리해서 향이 멈추지 않도록 합니다. 자, 1년에 한 번 분향단을 위해서 또 제사를 드려 거룩함을 유지하게 한다라고도 말씀하세요. 자, 성막 기구들 중에서 가장 많은 관리를 요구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어요. 자, 그러면 이 분향단은 놓는 곳이 어디일까요? 5, 6절 한번 보시죠. 그 채를 조각목으로 만들고 금으로 싸고 그 제단을 증거궤 위 속죄소 맞은편 곧 증거궤 앞에 있는 휘장 밖에 두라. 그 속죄소는 내가 너와 만날 곳이며. 자, 여러분 성막이라는 직사각형의 텐트가 있고 여기에 지성소가 있고 휘장 커튼이 있은 뒤에 여기에 이제 나머지 기구들이 있죠. 자, 떡을 진설하는 상이 있고 그 맞은편에 촛대를 끼워 넣는 촛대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 가운데 휘장 앞에 분향단이 있게 되는 것이죠. 자, 이 분향단을 하나님과 만나는 지성소 바로 앞에 두게 하세요. 하나님을 만나기 직전에 마지막으로 도달하는 곳이 이 분향단입니다. 영적 존재와 육신이 만나기 직전, 자, 가장 거룩한 분과 그분을 배신하여 가장 불결한 자가 만나기 직전, 그곳에서 그 사이에 분향단, 이 대제사장이 이 분향단에 섰을 때 어떠한 자세와 마음가짐을 가지게 될까요? 이 분향단에 대한 더 구체적인 설명을 다른 성경에서 찾아보면 힌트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계시록 5장에 보면은 이 향에 대해서 이렇게 말해줍니다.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네 생물과 24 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들의 기도들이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기도라는 단어가 나와요. 시편 141편은 더 직접적으로 이렇게 말해요. 내 기도를 주님께 드리는 분향으로 받아 주시고. 하나님 앞에 향을 피운다라는 것은 곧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하나님께 나와 말하고 하나님을 뵙는 걸 의미해요. 그런 점에서 우리는 한 가지 또 의미 있는 하나님의 계획을 설명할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요 지금 성막 설계도를 설명하실 때 제일 처음 지성소 안에 있는 언약궤, 그 뚜껑인 속죄소, 그리고 나서 휘장, 그리고 나서 촛대와 떡상을 쭉 나가 번제단까지, 그리고 가장 끝에 있는 그 성막의 테두리와 동쪽에 있는 문까지 설명하시고, 그리고 나서 제사장 의복에 대해서 설명하셨죠. 그리고 돌아와서 분향단을 설명해 주고 계세요. 자, 가장 안쪽에서 밖으로 나와 배신자인 인간에게 하나님께 나올 수 있는 권한을 위임해 주십니다. 그 권한을 가지고 인간은 다시 하나님이 계신 성소로 들어와서 분향단에 서게 되는 것이지요. 하나님께 기도하게 되는 것이지요. 자, 여기에서 우리는 한 가지를 생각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 인간이 하나님께 은혜를 받아서 다시 하나님께로 들어가게 되는 순서라는 것이죠. 여러분, 레위기 16장 12절에 보면은 이 제사장이 이 향로를 어떻게 피우는지에 대한 힌트가 있어요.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 앞 제단 위에서 피운 불을 그것에 채우고 또 곱게 간 향기로운 향을 두 손에 채워가지고 휘장 안에 들어가서, 향로에 향을 피울 때 불을 어디서 갖고 온다는 거예요?
놋 제단에 있는 불, 그 숯불과 같은 불을 이 분향단의 불로 쓴다라는 거예요. 다른 불이 아니라 죄를 사하기 위해서 피운 그 불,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드리는 향을 피우는 그 불로 삼게 하시는 거예요. 다르면서도 연관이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지성소 밖으로 나가셔서 인간, 그 배신자 인간을 데려다가 번제단에서 죄를 사하게 하시고 들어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올릴 수 있게 하시는 순서로 우리에게 굳이 설명해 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분향단이 사실은 순서적으로 공간적인 순서로 보면 초반부에 설명이 돼야 되는데 지금 마지막에 와서 설명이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기도는 땅에 떨어지는 기도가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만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서기 위해서 하나님이 정말 수많은 정교한 영적인 원리들을 준비해 놓고 우리를 초대해 주신 거예요. 계시록 8장에 보면은 이 기도가 어떠한지를 말해줍니다. 그는 모든 성도의 기도에 향을 더해서 보좌 앞 금제단에 드리려고 많은 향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향의 연기가 성도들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갔습니다. 그 뒤에 그 천사가 향로를 가져다가 거기에 제단불을 가득 채워서 땅에 던지니 천둥과 요란한 소리와 번개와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제가 쉬운 성경으로 계시록 8장을 읽어드렸어요. 하나님이 역사하실 때에는 우리의 기도를 사용해서 역사하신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기도는 그렇게 하나님이 놀랍게 사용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혼자 하실 수 있으신 분이에요. 하나님은 스스로 계시는 분이라서 그 어떤 것에도 영향받지 않고 홀로 하실 수 있는 분이시지만 그 옆에 동반자의 자리를 굳이 만드셔서 우리를 초대해 그 자리에 앉히시고 우리와 함께 하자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 삼으셔서 다스리는 법을, 주관하는 법을, 유업을 이어서 어떻게 왕처럼 살아야 되는지를 알려주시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분향한다라는 것, 하나님 앞에 기도를 올려드린다라는 것은 이렇게 놀라운 위대한 자리이며 그 자리로 우리가 초대받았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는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은혜를 간구할 수 있는 권한과 권리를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우리가 자격이 있어서 얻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선물이요 은혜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도록 하죠. 여러분, 오늘 여러분에게 기도란 무엇입니까? 무언가 필요해서 하나님을 찾는 어리숙한 미숙한 기도이십니까? 아니면 명예로운 자리답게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누리면서 선포하고 선언하는 기도입니까? 저 여러분의 심령에 우리 삼위일체 하나님이 함께 동행하십니다. 우리 일상 가운데 함께 하십니다. 저 천상의 자리에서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오늘도 소통하고 교제하며 기도하며 하나님이 마련해 놓으신 이 구속사의 사역에 동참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에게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오늘 내가 갈, 내가 섬길, 내가 사랑할 곳이 어디입니까? 그곳에서 구속사의 역사가, 하나님이 마련해 놓으신 역사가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 속에서 순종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명예로운 하나님의 자녀다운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